오늘 주일 예배를 사도신경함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 영상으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없어져서 마스크를 벗고 친구들과 뛰어놀게 해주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잘못한 것 용서해 주세요. 또한 예배드릴 때 온 마음으로 예배드릴 수 있게 도와주세요. 무슨 일을 하든지 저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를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샬롬! 우리 꿈땅 초등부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6장 16절의 말씀이에요. 사사기 6장 16절의 말씀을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너는 미디안 사람들을 한 사람을 치듯이 무찌를 것이다. 아멘. 우리가 한 번 더 천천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너는 미디안 사람들을 한 사람을 치듯이 무찌를 것이다. 아멘. 제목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네, 이제 은혜를 나누도록 할게요. 미디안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정말 많이 괴롭혔어요. 추수 때가 되면 이 미디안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한, 거두었던 그 모든 곡식을 모두 빼앗아 갔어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그것이 너무 힘들어서 곡식이 없으면 먹을 게 없잖아요. 그래서 산에 구멍을 만들었고 그 구멍에다가 걷어들였던 곡식들을 숨겨놨어요. 그런데 그것도 소용이 없었어요. 이 미디안 사람들은 그것까지도 다 찾아서 모두 다 뺏어갔죠. 미디안 사람들만이 아니라 아말렉 사람들 그리고 동방 사람들까지 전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곡식 그리고 가축, 소나 돼지나 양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전부 다 가져가 버렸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이 너무나도 억울하고 힘들고 그리고 먹을 것이 없어서 하나님께 외쳤어요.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이렇게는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예언자가 나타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끔하게 야단을 쳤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여, 제발 정신을 차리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려울 때마다, 힘들고 너무나도 지칠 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구해주셨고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그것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우상에게 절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예언자가 소리쳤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죄를 알고 계셨지만 하나님을 찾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셔서 사사, 그 한 사람을 찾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천사가 오브라라는 그 떡갈나무 아래에서 쉬고 있는데 한 청년을 발견해요. 근데 그 청년이 바로 기드온이었어요. 기드온은 정말 평범한 사람이고, 아니 약한 사람이었어요. 그 약한 사람이 이 미디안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몰래 이 곡식을 타작하고 있었는데 기드온이 깜짝 놀랐어요. 나를 보고 있는 한 사람을 발견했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천사였어요. 하나님의 천사가 눈을 마주치자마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당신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입니다. 그 얘기를 듣고 기드온이 얘기했어요. 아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미디안 사람들에게 이렇게 당하도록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신 겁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천사는 그런 기드온을 달래면서, 기드온, 너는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받았다. 이제 너와 함께 하나님이 동행하신다. 그래서 어떤 전투와 싸움이더라도 하나님의 말씀 믿고 나아가서 싸우면 미디안 사람들을 한 사람 치듯이 치고 승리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줬어요. 기드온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기드온은요, 그러면 저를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라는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제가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가져올 테니 당신은 어디 가지 마시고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한참 후에 기드온이 가지고 온 제물을 바위 위에 올려놓고 그 하나님의 천사가 가지고 있었던 지팡이를 들고 그 제물을 갖다 댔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확 불타오르면서 그 모든 제물을 하나님이 받으셨어요. 그리고 나서 천사가 감쪽같이 사라져 버렸죠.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기드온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일어나 나아가서 싸워라. 그때 기드온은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이 분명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 이후부터 기드온은요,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천사 앞에서 저는 정말 연약한 사람이고 심지어 우리 가족들 중에서 가장 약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인 내가 어떻게 사사가 되고 어떻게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랬던 사사 기드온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 어떠한 싸움과 어떠한 전투에서도, 심지어 미디안 사람들과의 그 전투에서도 모두 이기고 승리를 가져갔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은 정말 어려운 시기예요. 코로나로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정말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어요. 그런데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이 코로나 시기에도 하나님은 나와 함께하고 계세요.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저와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더라도, 우리는 보잘것없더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 코로나 시기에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이 코로나 시기도 이겨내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주기도문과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와 성령님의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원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